관련해서 우리 정부도 너무 열심히 일하고 있거든요. 지금 폴란드에 강훈식 비서실장이 갔잖아요. 가갖고 뭔가 큰 건수를 잡아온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폴란드하고 기존에는 이제 탱크 전차, 탄약, 장갑차 요런 걸로 얘기들을 밀어갔었는데 아마도 에프에이 오십 그리고 케이에프 이십일을 비롯한 항공기 분야 그리고 각종 천궁을 비롯한 미사일까지도 새로운 수출 품목으로 어 지금 계획, 계약을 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보, 보입니다. 이게 예, 이게 뭐냐면 웬만한 사이즈 같으면 비서실장을 특사로 따로 보낼 필요가 없는데 너무 규모가 큰 게 오다 보니 비서실장이 이거 가가지고
방산과 경제협력을 논의했다. 그러네. 음.
직접 갔어.
직접 가가지고 처리를 해주러 간 거예요. 사실상 대통령 대리로 간 거거든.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 정도 된다 그러면 아무리 적게 잡아서 최소 십조 원에서 이십조 원 사이즈 이상 계약으로 봐줘요.
뭐 기사에 나온 거는 지금 강훈식 실장이 방문 예정 국가들과 칠십구조 원 규모의 어, 방산 수출을 논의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삼 년 내내 육십조 원 엠오유 맺어왔다고 하지만 된 거 하나도 없어요.
뻥카였지.
하나도 없어 진짜로. 체코 원전까지 날아갔으니까 하나도 없어. 근데 여기서 진짜로 육십조 원을 긁어온다.
칠십구조.
칠십구조 원을 긁어온다. 그러면 현재 우리가 일 년에 수출하고 있는 방산 총액이 십오조 원에서 십육조 원 정도니까 그거의 네 배 이상을 긁어오는 거예요.
아.
근데 이거 끝나고 나, 이거 끝나고 나면 더 큰 주문을 하러 캐나다가 옵니다.
음.
이번 아펙에 캐나다가 오게 되면 캐나다가 차기 잠수함 사업 육십조 원대의 계약을 우리한테 줄 것 같다라고 하는 예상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우리한테 주겠지.
그러면 지금 폴란드, 유럽 쪽하고 카나다 이거 방산만 딱 합쳐도 얼마가 된다? 백사십조 원 규모의 어마어마한 계약을 맺게 된다는 거죠.
아, 씨.
이렇게 되게 되면, 이렇게 되면 뭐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기존 제조업하고 완전 다른 거잖아요.
음.
그리고 또 방산이라고 하는 게 전부 따져놓고 보면 아주 다 종합적인 부분이 다 들어가요. 기초적인 철부터 시작해갖고 각종 기계류들을 비롯해서 그 안에 들어가는 온갖 종류의 종합, 종합산업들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정도 규모가 터진다는 얘기는 사실상 삼성전자 하나가 더 생기는 거나 마찬가지 효과를 낸다는 거야. 이런 방산 안에서 이게 터져 나오면.
정부가 나서서.
그리고 이걸 갖다가 골고루 나눠줄 거라는 거예요. 어느 한 업체가 독식하게 안 하고 정부가 분배를 해줄 거란 얘기야. 이거 껍데기 네가 만들고 엔진은 네가 만들고 바퀴는 네가 만들고 어, 안에, 안에 소재는 네가, 이거 다 앞으로 우리 정부가, 우리나라 방산청이 이걸 맡아갖고 이 모든 걸 관리한다는 거예요. 윤석열 정부 때는 방산청의 기능을 완전히 축소시켜버리고 기업들하고 기업들하고 업체가 다이렉트로 연결해갖고 거래를 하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기업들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 폴란드가 뭐 비행기를 산다, 탱크를 사러 온다고 했을 때 폴란드에 이 돈을 박을 방법이 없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수출입은행이 이 돈 받을 수 있게 해줄게 라고 보증을 섰단 말이야. 우리 돈 주고 우리 대출로 우리 무기를 팔았어요.
음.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원래 다 그래. 무기라고 하는 건 그렇게 파는 거야 라고 자위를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내 돈으로, 내 돈 빌려줘서 무기 판 거예요. 이제는 다르다는 거지. 그만한 돈, 그만한 현찰을 내지 않으면 우리 이제 그런 장사 안 해요. 대한민국 정부는. 이재명 그런 장사 안 한다고. 어디 그것뿐입니까? 바이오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반도체나 자동차에 대한 생산 기지들이 야, 미국에 두는 거 아닌 것 같아. 외국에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여기저기서 러브콜을 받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럼 결과적으로 나중에 이런 사업들을 교환할 수 있다는 거야. 응? 폴란드에다가 이마만큼의 방산 수출을 하는 조건으로 대신에 우리는 거기에다가 또 반도체라든지 각종 방산 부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산할 수 있는 현지 기지들을 또 거기에 투자해주면 돼요. 거기서 또 수익을 얻으면 되는 거고, 이런 류의 윈윈을 펼쳐나갈 수 있으려고 하면 국가 단위의 개입과 국가 단위의 계획이, 중장기적인 계획이 필요하다는 거야. 이걸 정말 기가 막히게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정부는. 그래서 지금 뭐 걱정하시는 분도 있는데 옛날 임다김처럼 또는 건희가 뒤에서 몰래 최은순 통해갖고 김충식 통해갖고 뒤에서 만나가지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커미션 먹고 되지도 않는 고철 사고 이런 시대 아니란 말이야, 지금은.
<laughs> 와, 그거 언제죠?
그런 류의 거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정부가 직접 나서가지고 모든 방산 수출의 중심을 국방부, 특히나 방산청으로 돌린 거예요, 이번 정부에서.
그럼 이영애 남편 같은 로비는 끼, 로비스트는 끼어들 틈이 없는 거죠.
로비스트.
그래서 그런 놈들을 하나씩 털어내야죠.
어, 그러니까.
그래서 군을 개혁을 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케이에프 이십일이 잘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윤석열이 어? 미친 척하고 우리나라 K의 K, 우리나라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들어가는 또는 케이에프 오십에 들어가는 이 항전, 그러니까 비행기 안에 운영 소프트웨어를 미국산을 필요 없는데 사가지고 허가도 없는 경력도 없는 업체한테 떠넘겨가지고 나중에 그걸로 족쇄를 걸라고 하다가 지금 감사에 걸려있는 상황이에요.
음.
이게 빼내야 됩니다. 어제도 설명드렸지만 앞으로 우리가 모든 뭐 모든 군 장비에 대한 통합 운영 시스템 관제 내지는 통제 시스템을 한국화해서 한국산으로 만들어서 시스템 자체를 독립하려고 지금 전체적으로 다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개별적으로는 다 나눠졌어요. 배도 그렇고 이 함정도 그렇고 이제 육상 무기들도 그렇고 미사일 레이더도 그렇고 전부 다 우리 걸로 다 돼 있습니다. 이제 비행기도 앞으로 전투기도 그런 체계로 갈 거예요. 이거를 전체적으로 통합 관제하고 합쳐주는 소프트웨어만 만들면 돼요. 그거를 개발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독자적인 전술 운영기를 현재 계획을 해갖고 진행하고 있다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하드웨어도 중요하지만 이걸 얼마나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하느냐, 이게 전쟁의 성패가 걸린 거거든요. 영 점 일 초가 사실상의 전쟁의 승부를 바꿔요.
음.
이거를 할 수 있는 기술을 우리나라가 최고로 미국을 뛰어넘는 기술을 현재 개발 중에 있는 거고, 음, 우리가 함정에 기술 안 준다 또는 통합관제기 안 판다 하는 순간, 독자적으로 가겠다 하는 순간 미국은 난리가 난 거예요. 왜? 미국도 지금 갖고 있는 기술력의 수준이 삼십 년째 제자리거든요. 근데 한국이 만드는 기술이 미국산 기술보다 사 초가 빨라요. 그럼 어떻게 된다? 미국이랑 국지전을 붙어도 우리가 이기는 거예요.
음.
먼저, 먼저 확인하고, 어, 먼저 확인하고 좀 더 먼 거리에서 공격하고 적의 공격을 사전에 회피하거나 방지할 수 있는 기술이 결국은 전술 운영 시스템이거든요.
때리면은 이기는 거잖아. 먼저 때리면. 음.
지금 이마만큼 방산이 예, 극적으로 되고 있는 거고, 그래서 대통령도 자신 있게 자주국방 못한다는 소리 하지 마라.
음.
어? 이제 우리 그럴 수준 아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미군 철수 카드가 이번 무역 협상에서 쏙 들어가 버린 겁니다. 이번에 에, 트럼프, 트럼프가 한국에 왔을 때 코리아 디스카운트 문제, 즉 어, 한, 한국과 북한 간에 또는 미국과 북한 동아시아에서의 불안한 기류들을 지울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어, 우리하고 미국하고 이번에 관세 협상이 해결될 가능성이 높다. 이 여기에 관한 기사 먼저 정리를 좀 해볼게요. 이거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이견 없는 정상선언문을 사실상 실무진이 확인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로 양보할 거를 나눠 가진 거예요.
네.
자, 이십구 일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간의 한미 정상회담 합의문에 한국이 미국에 삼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하고 미국은 한국 수입품에 대한 관세를 기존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춘다는 내용의 문구를 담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우리 이제 쟁점 한두 개는 후속 협의하기로 했다는 거는 아, 협의가 됐더라도 발표를 늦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 내용은 어제도 설명드렸지만 십 개년 분할을 하고 현금 지급이 아닌 보증으로 한다. 요 내용일 겁니다. 그다음에 콩, 콩 사주는 문제하고 요게 이제 나중 발표로 밀려 있는 거고, 요거만 협의되면 관세협상 삼천오백억 불 관련한 관세협상 타결이라는 이름으로 기사가 뜰 거고, 대신에 우린 뭘 받았냐? 저긴 안 받았어요. 이게 주한미군 철수나 뭐 이런 부분 아예 빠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주둔비 문제도 빠져 있습니다. 아, 우리한테 돈을 더 내라라, 십오조 원을 내놔라고 했지만 우리는 당장 나가. 그리고 지금까지 밀려있는 어, 임대료 대라는 식으로 이제 맞받아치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 부분은 완전히 빠져 있는 건데, 놀랍게도 원자력 관련한 우라늄 농축 재처리에 관한 허용 부분이
자,
음.
공식 문서로 이 안에 들어가기로 했다는 거예요.
음.
이거는
한미 정상 간 합의문에 한국의 우라늄 농축과 핵연료 재처리를 허용하는 쪽으로 한미 원자력 협정을 개정하는 문구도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이거를 갖다 이제 우리가 핵무장하는 거냐라고 해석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미 이제 그쪽 우리는 에이아이이에이 그 가입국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이에이.
아이에이이에이.
아이에이이에이, <laughs> 죄송합니다. 에이아이가 너무 저기 해갖고 아이에이이에이 가입국이기 때문에 아, 앞, 우리가 이제 이 상황에서 핵을 재처리를 하거나 농축을 한다고 하더라도 전부 거기에 대한 검증이라든지 공개 자료를 꺼내놔야 되는 상태에서 무기급 플루토늄이나 우라늄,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 가까운 무기급 우라늄을 농축하기는 거의 불가할 것으로 보여요. 상시 감시가 되니까. 근데 그쪽에서 이제 그 차관보가 얘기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한국은 이미 현무 파이브와 현무 식스를 가지고 있다는 거야. 요거를 합쳐서 쓰면 사실상 핵과 다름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국방부 장관이 뭐라 그러냐면 현무 파이브의 연내 실전 배치를 실시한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러면 현무 파이브가 있다라고 하는 거를 공개적으로 까고 이거를 실시, 어, 배치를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두 달 남았는데 지금 배치한다고 지금 만들어 갖고 배치하겠어요?
음.
만들어져 있던 걸 공개하겠다는 겁니다. 연말에.
음.
우리나라 현무 파이브가 뭐예요? 사거리, 사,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에서 천오백 킬로미터 사이에서 일 톤에서 팔 톤까지 다 이 탄두를 달 수 있는 사실상 재래식 탄도미사일 중에 제일 큰 미사일이 현무 파이브입니다. 이거를 연말까지 배치를 끝나겠다는 얘기는 이미 배치해 놓은 것들에 대한 공식 공개를 하겠다는 거예요. 사실상의 핵무기 보유 선언이나 다름없다고 미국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거 두 발 맞으면 핵 가벼운 거 하나 맞는 거랑 똑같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핵무기를 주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앞으로 재처리를 통한 저농도 농축을 통해서 우리가 핵 연료로 움직일 수 있는 각종 엔진들과 이를 응용한 기관들을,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핵 운영 구축함, 핵 운영 항공모함, 핵 운영 대형 잠수함 같은 것들을 만들 수 있는 기술적 토대를 허용하겠다는 거야. 그럼 허용을 했으니까 그때부터 우리가 연구해갖고 만들까? 지금 이미 실용화된 엔진이 있어요. 상업화, 상업화는 아니지만 실용화된 프로토 모델들이 있고, 이걸 통해 가지고 앞으로 우리가 진짜로 핵 구축함, 핵 잠수함을 핵 항공모함까지 운영할 수 있는 전력을 만들어서 가지겠다는 겁니다. 이 정도 가지면 중국도 안 부럽다는 거야. 안 무서워요, 이제. 러시아도 안 무서워. 일 대일로 붙을 수는 없겠지만 최소한 그들한테 군사적으로 우리가 꿀릴 이유가 없어. 우리 죽으면 니들도 같이 죽는 거야 라고 할 수 있을 만한 수준을 미국이 약속했다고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얘기가 어느 정도 처리되면 일단 무역 협상 끝납니다. 물론 십이월 달에 관세가, 관세가 불법이다라고 해갖고 어, 미국 대법원이 트럼프 관세를 걷어낼 수도 있지만 이러나 저러나 우리도 십오 퍼센트 어, 관세로 낮아지는 걸 연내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것만 하더라도 한국 시장에 대한 굉장히 큰 수혜가 될 수 있을 거예요.